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이썬 게임 만들기 9강입니다. 자, 오늘 해볼 내용은 지난 시간에 원숭이와 바나나 간의 충돌을 만들었어요. 이번에는 원숭이와 바나나가 부딪힐 때마다 점수가 올라가면서 화면에 표시되는 기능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크게 두 단계로 나누어지는데, 첫 번째는 충돌할 때마다 변수 값을 만들어서 변수를 증가시키는 것. 그 다음 두 번째는 파이게임의 화면상에다 글자를 찍는 거, 이렇게 두 가지를 조합을 해서 점수 표기를 해보겠습니다. 코드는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코드에서 이어서 진행을 할 건데, 코드가 길이가 좀 길기 때문에 여기에서 텍스트를 찍는 방법을 배우려고 하니까 너무 복잡할 것 같아서 따로 짧은 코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글자를 찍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고 그 다음에 코드를 합쳐 볼게요. 현재 주석이 되어 있는 부분을 빼고 실행을 해보면 기본 화면에 이 닫기 버튼만 사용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글자를 찍으려고 한다면 첫 번째, 글자를 사용할 기준인 폰트가 지정이 돼 있어야 돼요. 이 폰트는 pygame.font.systemfont라고 해서 여기다가 글자체 이름을 넣어주시면 되고, none을 하면은 기본 글자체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폰트의 사이즈, 이렇게 두 가지를 넣어주시면 되고, 이 폰트를 사용을 해서 내가 어떤 글자를 찍을 것이다 라는 내용과 그 다음에 어떤 컬러를 사용할 것이다 라는 것을 위에서 만들었던 font.render를 사용을 해서 글자와 색상 정보를 담아주면 됩니다. 이것 또한 변수에다가 지정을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를 이미지나 도형을 그렸던 것처럼 blit을 해주면 찍히게 되는데, 이때 좌표 정보도 같이 넣어주어야 됩니다. 이게 좀 복잡하죠. 폰트를 만들고 그 다음에 컬러와 글자를 또 따로 지정을 하고 마지막으로 좌표를 지정하는 단계가 좀 나눠져 있어서, 아니 다 한 번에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저도 한번 했었었는데, 요렇게 단계별로 진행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업데이트를 거치면은 이 글자가 화면에 찍히게 됩니다. 실행을 해보면 저는 SONOL이라고 하는 글자를 폰트 크기 30으로 255, 255, 255 흰색이죠? 흰색으로 만들어서 100, 100이니까 여기 0,0을 기준으로 100, 100 해서 여기다가 글자를 찍었다라는 게 됩니다. 만약에 좌표를 이동을 하면은 이렇게 좌표가 바뀔 것이고, 컬러를 변경을 하면 컬러가 변경이 될 것이고, 폰트 사이즈 이런 거 바꿔주면은 글자 크기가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럼 만약에 우리가 지금 하려는 것처럼 숫자를 찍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를 들어서 포인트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어서 여기에 int로 10을 집어넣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SONOL이라고 하는 글자 대신에 이 포인트를 찍겠다라고 대신 넣어주면은 실행을 했을 때 잠깐 실행이 되는 듯 하다가 꺼져버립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들어가는 내용은 int는 불가능하고 str 문자형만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저 10점이라고 하는 글자를 찍으려고 하면은 얘를 str 형으로 변경을 해주어야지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것만 바꿔주고 나서 다시 실행을 해주면 이번에는 10이라고 하는 게 찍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본 코드로 돌아가서 우리는 포인트라고 하는 점수를 만들어서 처음에 0점을 넣어주고요. 이 포인트를 찍을 폰트를 하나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while문의 안쪽에서 쭉 내려가서 이 포인트를 글자를 0,0,0 검정색으로 str로 바꿔서 위치는 10,10 위치에다가 찍겠다라고 코드를 넣었어요. 그 다음에 이 점수가 올라가는 부분은 원숭이와 바나나가 부딪힐 때 점수를 올려야 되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원숭이와 바나나의 충돌을 감지하는 if문 안에 포인트가 1점씩 올라가도록 코드가 들어있습니다. 추가된 코드들은 요거가 다입니다. 실행을 해보면 자, 원숭이에 바나나가 부딪힐 때마다 여기 점수가 1점씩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앞에서 진행했던 이 테스트 코드의 내용만 잘 이해를 하고 있다면 본 코드에 적용을 시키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